이 영상을 보시면 다이어트 반은 성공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다이어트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행복다이어트입니다. 다이어트하기 정말 힘드시죠? 다이어트가 쉬웠다면 수많은 다이어트 식품이나 다이어트 책들이 나오지 않았겠죠. 다이어트는 정말 힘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반은 다이어트에 성공하셨습니다. 왜냐고요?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니까 이 영상을 클릭하셨겠죠. 어떤 분들은 혈압이 있으시고 과체중이지만 그냥 약 먹으면서 먹고 싶은 거 먹고 재미나게 즐겁게 살겠다고 하십니다. 저도 제가 수명이 다하는 날까지 그렇게 살 수만 있다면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운동은 적당히 하고 그렇게 살았겠죠. 하지만 병원에 누워 계신 분들도 그렇게 생각할까요? 그분들은 병원에 누워 있고 싶어서 누워 계실까요? 지금 그분들은 건강관리 안 한 걸 후회하지 않을까요? 물론 유전적으로 아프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대부분은 생활습관병으로 질병을 얻는다고 합니다. 처음에 의사가 고혈압입니다 하면 정신이 번쩍 나지만 한 달, 두 달 지나면 아유, 그냥 평생 약 먹으면서 살지 하고 익숙해지십니다. 이 익숙함이 무서운 것입니다. 고혈압 다음은 당뇨병, 고지혈증, 각종 혈관성 질환들이 따라옵니다. 질병이 따라붙기 전에 내 몸을 관리하세요. 시작이 반이잖아요. 다이어트는 포기만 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한 달에 몇 킬로 뺐는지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몸을 점점 건강한 몸으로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강에 가까워지면 우리는 정상 체중에 점점 가까워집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 몸이 건강해지는 음식을 내 몸에 주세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요? 돈일까요? 저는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라고 하잖아요. 가장 젊은 날에 건강을 찾아서 한 걸음 나아가세요. 몸에 좋은 건 알긴 아는데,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이런저런 이유를 대며 미루고 계신가요? 지금 고혈압이 있으신가요? 그럼 언제 쓰러지셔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질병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옵니다. 저희 엄마도 고혈압이 있으셨습니다. 연세는 있으셔도 평소에 건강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에 머리가 깨질 것 같이 아프셔서 병원에 가셨는데 뇌출혈이 왔습니다.
다행히 회복하셨지만 일 년이나 재활해야 했고 혈관성 치매로 지금도 가족의 도움 없이는 살아가지 못하십니다. 우리 가족들 모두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저는 머리를 망치로 한 대 얻어맞은 것처럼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나도 나이 들어서 엄마와 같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여러 가지 건강책을 찾아서 읽기 시작했습니다. 모두들 그렇겠지만 노년을 병원 침대에 누워서 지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내 몸에 직접 실험해 봤습니다. 그렇게 여러 가지 건강 관련 책을 보고 이것저것 실험해 본 결과 자연식물식이 제 몸에 맞다는 걸 알았습니다. 저탄고지가 유행해서 제 몸에 해보았는데 소화도 잘 안되고 방귀 냄새도 구리고 얼굴에 여드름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오 일을 하고 제 몸에 맞지 않는 걸 알았습니다. 계속하기 힘들었습니다. 자연식물식을 하고는 몸도 가뿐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상쾌했습니다. 몸도 덜 피곤하고 살도 빠지니 기분도 좋았습니다. 그렇다고 계속 자연식물식을 지킨 것은 아닙니다. 한 번씩 고기를 먹기도 하고 피자도 먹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자연식물식으로 돌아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자연식물식을 하고 한 번씩 일반식을 먹지만 어김없이 다시 자연식물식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지금도 다이어트 중입니다. 건강한 다이어트, 내 몸이 건강해지기 위한 다이어트입니다. 저는 책을 읽고 영상을 보고 올바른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반복해서 보고 마음을 다 잡았습니다. 주위 분들은 볼 때는 알겠는데 잘 안 된다고 하십니다. 그럼 될 때까지 해봐야지요. 지금이 제일 중요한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내 몸이 건강해지는 길로 가는 중요한 순간 말입니다. 가끔씩 옆길로 나가도 올바른 길을 알면 돌아오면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내 몸에 먹는 음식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얼마 안 먹는데 자꾸 살이 찐다고 투덜대지 말고 내 몸에 좋은 음식을 선물하세요. 동물성 식품, 가공식품은 먹는 양이 많지 않아도 살이 찌고 내 몸에 병을 키웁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보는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가장 늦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당신을 가장 따뜻하게 보살펴 줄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입니다. 준비가 되었다면 할 수 있다라는 문장과 함께 목표 체중을 크게 적어 화장대나 냉장고 등 내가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에 붙여두세요.
여러분들의 삶은 여러분들만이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 외치고 시작하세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의지가 약해질 때마다 외치세요. 그럼 어느 순간 더욱 가벼워지고 건강해진 몸과 만날 것입니다. 자, 오늘부터 일 일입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